제가 수많은 기도를 통해서 검증을 했고,
네, 선생님 굉장히 재회부적으로 유명하시다 보니까 오늘은 재회 특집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재회부적으로 헤어진 남자친구, 재회가 정말 가능한가요?
그거 물어볼 줄 알았어요. 당연히 결론부터 말하면 가능합니다. 제가 수많은 기도를 통해서 검증을 했고, 또 다년간 재회 전문 점집을 하면서 우리 신도님들의 수많은 재회 케이스를 보면서 확인한 부분입니다. 다만 모든 사람이 재회 부적만 쓴다고 해서 재회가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는 경우인지 아직까지 다시 만날 수 있는 줄이 남아있는지 정확한 재회 점사를 통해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선생님 굉장히 조심스러운 질문인데요. 인연법은 신의 영역이 아니라고 말하시는 무당 선생님들도 계시더라고요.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잘 들여다보면 세상 만사에 인연법이 아닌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학원을 갔어. 근데 이 학원 선생님이랑 너무 궁합이 잘 맞아서 성적이 쑥쑥 오른다? 이건 인연법이 아닐까요? 하다못해서 내가 병원을 갔어요. 의사 선생님이랑 궁합이 잘 맞아서 병세가 금방 나았어요. 이런 부분도 인연법이 아닐까요? 또 사업장을 꾸리더라도 영업이 잘 된다거나 단골 손님이 들어서 지속적으로 매출이 발생을 한다거나 하는 이 모든 세상 만사가 다 인연의 영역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시험이나 사업이나 모든 사람들의 고민은 인연법 안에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인연법을 만지는 어떤 무속의 행위나 정성이 연인재회만 되지 않는다. 그거는 저는 조금 견해가 다르네요.
그럼 재회부적에 회의적인 무당분들은 왜 그런 걸까요?
각자가 경험이 다르고 또 잘할 수 있는 분야가 다르기 때문이 아닐까요? 예를 들어서 어떤 점집에서 어떤 빙의 환자가 퇴마를 받았어요. 자, 그런데 몸이 낫지 않았어. 그렇다고 해서 다른 무당이 그거를 보고 퇴마라는 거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것도 좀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재회에 대해서 많은 케이스를 가지지 못했거나 또 모시고 계시는 주된 신령님들이 재회의 원력을 주로 다루어 주지 않는 경우에는 재회 성공률이 낮기 때문에 재회 부적이나 굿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다 개인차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선생님. 그러면 조금 엉뚱한 질문인데 재회부적으로 재벌이나 연예인이랑 사귈 수도 있을까요?
네. 네, 굉장히 재미난 질문인데요. 그게 된다면은 저도 한번 해보고 싶네요. 자, 그런데 재회부적은 부적을 쓴다고 해서 모든 이성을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다 될 만한 일을 되게 하는 것이 무속의 의식이고 부적이기 때문에 내가 한 번도 만난 적도 없고 만날 수도 없는 인기 연예인이라던가 재벌은 내가 그래도 연애를 하면서 사랑을 하고 교감을 하고 또 굉장히 가깝게 지냈던 헤어진 연인과는 전혀 다른 범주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난 적도 없고 만날 리 없는 사람은 내가 사랑했던 내 과거의 연인과는 또 전혀 다른 인연을 가지고 있는 것이겠죠. 인연이 없는 거겠죠, 한마디로 말해서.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끝으로 재회 점집을 찾고 있는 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재회 때문에 속앓이 하시는 분들이 여러 점집을 전전을 하다가 뒤늦게 찾아오는 분들이 참 많아요. 나쁜 무당에게 사기를 당하는 경우도 너무 많이 지켜봤고, 또 재회를 많이 하지 않는 점집에 가면은 재회 부적이나 굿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또 헤어진 남자 기다려서 무엇을 하느냐, 세상에 반이 남잔데 다른 남자 찾으라는 얘기만 하신대요. 그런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간절한 거고 마음이 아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회 때문에 너무나 간절하고 정상적인 생활이 힘드신 분들, 저 훈도령이 정말로 진심을 담아 위로를 드리고 싶고요. 다만 어떤 점집에 가더라도 그 무속인 선생님을 온전하게 믿고 따라야 되고, 또 신령님들께 진심으로 매달릴 때 또 신에서도 재회 성불을 주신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재회 점집의 사기 수법에 대해서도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한번 까발려 보겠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다들 꼭 좋은 결과 얻으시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